걱정이 돼가지고 사실은 어제 병원에 가려고 했어요. 안 먹으면. 근데 다행히 배가 고파서 먹었는지 어쨌는지 이제 잘 먹고 있잖아요. 오늘도. 그래서 걱정이 없지만은 앞으로가 또 중요하잖아요. 살아갈 날이 더 많단 말이에요. 호빵, 엄마 알았어요? 알았으면 아빠 말을 잘 들으라는 얘기죠. 사빵이 너도 문제가 전번에 있었잖아요. 모두를 잠자고 있는데 새벽에 나가가지고 흙탕물을 히푸자게 묻혀가고 그런 행동을 했었잖아요. 또 역도 바로 어제 막내가 안 먹고 있는데 그걸 뺏어 먹어요? 살이 쪄가지고. 그건 형제가 아니죠. 그러면 되겠어요? 역도 니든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다 막내 너는 너무 또 시청자 여러분이 예쁘다고 안쓰럽다고 막 그러는데 그걸 네가 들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단식을 한 거 아니에요. 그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된단 말이에요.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렇게 영상을 찍어도요, 여러분들 눈빛을 보고 다 알더라고요. 무슨 생각을 있는 것까지 다 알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행동을 잘하란 말이죠. 요즘 아빠 할아버지가 이 놀이 힘드니까 안 시키잖아요. 앞으로 열흘에 한 번씩 시킬 거예요. 여러분들이 다 습득을 했어요. 호빵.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오늘 잔소리 같지만은 중요한 교육을 시킨 거예요. 알았어요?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체 생활에서 항상 엄마 호빵이는 솔선수범해야 되잖아요. 저 애들이 에? 너그 새끼들 아닙니까? 아무튼 나 아빠 할아버지가 너무 잔소리해서 미안하지만은 내일부터는 또 모레부터는 또 날씨가 뜨시다 하니까 이거 추운 날씨가 아니잖아요. 영하 15도까지 내려갔었잖아요. 그때는 여러분들 방에 가서 교육시키고 그랬는데 오늘은 여기서 교육을 마칠게요. 알았어요? 그러면은 좀 이따가 맛있는 거를 줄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또 간식을 한번 줘보고 또 사료를 안 먹으면은 막내 니 안 먹으면 절대 이제 너만 빼고 어떤 시청자 여러분도 그렇지 않아. 한 번도 그렇지 않아요. 거에만 주지 말라고 간식을. 근데 내가 마음이 안쓰러워가지고 나는 단체로 줍니다. 또 주고 나서 앞으로 어떤 행동을 하는가 안 하는가를 아빠 할아버지가 볼 거예요. 알겠습니다. 예, 알겠어요.